이공이공 십일월 고일 통합과학 모의고사 칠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십사 번이고요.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을, 표는 A부터 C에 해당하는 탄소순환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탄소순환 많이 나오잖아. 그죠? 꼼꼼하게 체크합시다. 자, 기역부터 디귿은 A부터 C의 예래. 자, 차근차근. 화석연료가 연소가 돼서 대기 중으로 씨오투 방출했대. 그럼 이건 뭐야? 직권에서 어, 기권으로 가는 거죠. 될까? 직권, 기권 어딨어? 여기 있죠? 그죠? 여기 A네, A. 그죠? 기역은 A겠네. 문제없지? 이번에 해양생물이죠. 생물권. 바닷물에 탄산이온을 이용해서 골격을 만들어 바닷물을 이용했네. 그죠? 어, 생물권하고 누구? 어, 수권하고 수권. 그죠? 수권하고. 뭐 주고받는 정도가 좋겠다. 여긴 지금 주고받는 걸로 했으니까. 그죠? 됐죠? 생물권하고 수권 주고받는 거 어디 있어? 여기 있죠. 여기. C, C, C. 될까요? C. 습니다. 자, 디귿번에 육상식물이죠. 식물, 생물권. 대기 중에 씨오투, 그죠? 어, 생물권과 어, 기권 상호작용. 됐죠? 뭐 정확히 말하면 씨오투가 이렇게 오긴 하는 건데, 이건 상호작용 물어봤으니까 지금. 생물권과 기권 상호작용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그죠? B, B, B. 됐죠? 자, 따라서 이공이공 십일월 모의고사 고일 통합과학 칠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사 번은요. 정답을 부르겠습니다. A는 기역이 맞고요. B는 디귿이 맞고요. C는 니은이 맞습니다.